시골에 숨겨진 보석 같은 시골주택과 땅을 소개하는 부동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공인중개사 조소장입니다. 이곳에서는 직접 발로 뛰며 확인한 좋은 시골 농가주택 또는 농지와 전원주택 부지를 진솔하게 있는 그대로 보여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 남겨주세요. 오늘은 한적한 시골의 산란계 농장하고 주택을 포함하여 같이 소개합니다. 단독주택과 계사장은 현재 비어있는 상태이고 매매 후 빠른 입주 가능한 곳이지요. 먼저 주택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으로 이동하면서 주택 외부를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현 위치의 시설들은 몇 년 관리를 하지 않아서 지금은 노후화가 진행 중입니다. 하루빨리 매수인이 나와서 이곳에서 산란장을 운영하셨으면 합니다. 주택의 대지의 면적은 삼백삼십구 제곱미터이고 평수는 백삼 평입니다. 그리고 주택의 건축 면적은 구십육 점 팔 제곱미터이고 평수는 스물아홉 평이지요. 주택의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한 개 등이고요. 지금부터 주택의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현관이고요. 주방과 거실로 사용 중이며 넓은 거실창도 있고요. 주택의 방향은 거실에서 동남향이고요. 안방입니다. 전기와 수도는 정상 작동되는지 확인 불가하네요. 작은 방 일입니다. 붙박이장이 보이고요. 주방을 다시 한번 더 보시죠. 주방에서 밖으로 나가는 문입니다. 욕실이죠. 조금만 손을 보면 깔끔한 세면대, 좌변기 등 사용하기 편리하도록 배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작은 빵이입니다. 그래도 내부는 외부보다 상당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이제는 주택 소개는 끝나고 계사의 산란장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현 부지의 지목은 전이고 목장지로 사용 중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이천팔백육십구 제곱미터이고 평수는 팔백칠십구 평입니다. 건축물의 총면적은 오백삼십이 점 육 제곱미터이고 평수는 백육십일 평입니다. 부화장입니다. 여덟 평이고요. 컨테이너는 이곳도 부화장으로 사용을 한 것 같아요. 임시 가건물이죠. 이제 더 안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하우스이며 닭장으로 사용을 하였나 보네요. 퇴비사 또는 퇴비장으로 보이며 스무 평 정도입니다. 계사장과 단독주택, 토지 표시입니다. 매매토지의 지적선입니다. 매매토지 항공사진이지요. 지금 보이는 건물은 계사동이며 면적은 삼백구십육 점 육 제곱미터이고 평수는 백이십 평입니다. 산란장 내부를 보시겠습니다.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이고요. 위치는 안동시 북후면 인근이며 북후면 사무소에서 차량으로 육 분 거리이며 주변에는 동물 관련 시설들이 조금씩 떨어져 다섯 개 정도 있는 곳입니다. 단독주택하고 계사장의 매매 금액은 이억 삼천만 원입니다. 연락 주시면 같이 임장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우스이며 닭장으로 사용을 하였나 보네요. 조금 전에 본 내부 옆에 또 다른 산란장이며 내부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산란장 내부입니다. 내부 영상을 좀 더 보시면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공인중개사입니다.